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진입니다. 네, 저는 여기 농다리 전시관에 나와 있습니다. 이 농다리라는 것이 진천 지역에 1000년 동안 다리로 역할을 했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인지 전시관에서 한번 살펴보시죠. 가시죠. 돌만 가지고도 이렇게 1000년을 지켜온 그런 부분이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삼국시대, 통일신라, 고려시대, 조선시대로 오면서 다리에 대한 그런 과학적인 그런 부분이 좀 발달했는데요. 1000년 전에 이 농다리가 있다는 사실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농다리, 옛날 문헌 속에 농다리가 있습니다. 1932년 발간된 향토지에 상산지라는 곳이 나오는데, 상산은 진천 옛 이름입니다. 그리고 조선 환여승람 1910년에서 37년까지 인문지리 현황을 담은 국내 최대 지리서인데요. 여기 또 나와 있다고 합니다. 농다리에 담긴 동양 철학이 나온 부분인데요. 이게 농다리를 만들 때 28칸으로 되어 있다고 하는데, 28칸이 이제 별자리 28숙을 응용한 것이라고 합니다. 완성된 다리는 검붉은 몸의 마디마디를 힘차게 움직이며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는 상서로운 진해 형상이라고 해서 진해라는 뜻을 가진 농자 붙여서 농다리라고 이름이 붙여지게 되었습니다. 그 농다리가 단순히 오래됐다고 유명한 게 아니고요. 과학적인 원리가 있습니다. 지방유형문화재 제28호로 지정된 농다리는 진천의 명소고, 이게 장마 때도 이제 버틸 수 있도록 가면 갈수록 좀 작게 이렇게 되기 때문에 빠른 유속을 견딜 수 있도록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1000년 동안 버틴다고 하는데, 옛날의 과학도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농다리는 일단 기초석부터 이제 쌓습니다. 이제 아주 튼튼한 그런 기초석 쌓기인데요. 네, 일단 두 번째로는 이제 교각을 쌓습니다. 좀 조금씩 쌓아 올려서 30에서 40cm라고 합니다. 한 요 정도 하겠는데요. 요런 돌을 차곡차곡 28칸을 만들어서 한다고 합니다. 교각과 교각 사이는 1m가 안 되는 0.8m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장대석을 이제 엎으면 완성인데요. 이게 1000년다고 버틴다고 합니다. 170cm 또는 뭐 130cm 정도 되는 장대석을 얹으면 완성이 됩니다. 옛날에도 이런 다리가 있어 가지고 지역과 지역을 이동하는 그런 한 축의 역할을 했다는 사실을 이곳에서 배워갑니다. 진천에 오시면 한국의 아름다운 길 100선에 선정된 농다리 한번 오셔서 사진도 찍어 보시고 아름다운 자연 환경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진천군의 다양한 소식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